야, 오랜만에 진짜 한 육, 칠 년 만에 음, 우리 황금박쥐의 최고의, 너 선임이었나? 최고 선임이었나?
아니지. 내가 아마
아, 김정섭이가 최고 선임이었나? 정섭이?
맹현인가? 명수, 명현이.
명현이? 거기 저, 저, 저,
어, 뭐, 대대선임은 뭐 필요 있냐.
음, 대대선임이었어? 몇 대대였지, 니?
아니, 여, 여다, 그냥 일이, 일이지. 네가 여, 옆에였었잖아.
아, 일이었어?
난,
아, 그러면은 저 성배랑 같이 있었네. 일이 독수리였지?
너, 너, 아이, 서- 너, 성배가 이고 내가 일대대였고,
아니, 그러니까 그 저 대대가 독수리 대대 아니었어? 일 대대가 독수리 아니야? 음, 독수리였어.
독수리 그런 게 있었나?
너네가 독수리고 우리가 코뿔소.
아, 니네 컴퓨터다.
음, 우리가 코뿔소고 삼 대대는 뭔지 모르겠고 오 대대는 번개. 어?
<laughs>
<laughs> 번개라고, 어? 걔네들은 추리닝, 추리닝도 빨간 옷만 입고 다녔어, 걔들은.
노철.
어? 빨간 번개잖아. 이, 저, 어, 황금박쥐에 빨간색으로 번개 딱 돼 있잖아. 어? 예. 우리 그저 석찬이, 응? 우리, 우리 해척조 훈련, 십일 공수에서 해척조 훈련 많이 받으러 갔는데, 응? 악바리 같이 해가지고서 수료했습니다. 어?
잘 버텼지.
음, 어, 너하고 같이 버틴 애가 노철이, 저, 저, 어, 석경이,
노철이. 또, 그, 저, 노철이 석경이, 또, 고- 어, 고려대 나오네.
석경이, 음, 또,
걔. 우, 우청물산 대표.
아, 수지, 아니, 걔네 말고, 걔네들, 걔네들 다른 여단 말고, 우리 여단 또 하나 더 있잖아.
수중, 아, 우리 여단
저, 저, 완석이냐?
완석이,
음, 완석이, 석경이, 너, 음, 노철이.
노철이.
음. 그리고, 어, 더 많이 갔었는데, 예, 예, 뭐, 저, 일부는 뭐, 퇴교됐지. 하여튼, 나는 거기에 원래 가게 돼, 돼 있었는데, 교육단으로 발령 나가지고서 못 갔지.
아, 할로 했으면 됐지 뭐.
음, 그래서 내가 결국 스쿠바는 못 받고 고공을 받았어요. 음, 나는 어쨌든 뭐 스쿠바는 나중에 내가 어, 너한테 배워야지. <laughs> 네가 가르쳐 줄 거 아니야. 에? 그렇지? 어. 나왔으니까 좀 살살 해라. <laughs> 이씨. 괜히 그때 물 먹이지 말고. 음? 아, 정말 에, 대부도가 고향인 우리, 음? 내 친구입니다.
야, 종식 기억력은 끝내주네.
음, 음, 음. 대부도에 그저 어, 바다 속이 지저분해 갖고 거기 청소 좀 해야 되는데, 음? 그 저 팀장 해라 네가. 음? 파이팅.
아, 알아.
우리 저 오래간만에 만났는데 오늘이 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칠일입니다. 일요일인데, 음, 아, 정말 거의, 어, 이천십육 년? 이천십육 년? 이천십오 년에 한번 보고 이천십육 년에 한번 보고 그랬잖아. 두 번 봤을 거야, 그때. 거의 매년 보는 걸로 해서 십이, 십이 때 보잖아, 우리가. 십이, 십이.
어.
우리가 십일 여단이라서 십이, 십이에 그 보는 걸로 대충 이제 그렇게 해서 십이, 십이 무렵에, 예, 보는 걸로 했었는데, 그 뭐 한 몇 번 하다가 좀 코로나 때문에 또 못했다 그러고, 예. 그래서 뭐 저, 어, 황금박쥐는 영원하라. 응?
아이고, 이렇게 방문해줘서 고맙고.
예, 그래. 여기 얼굴 좀 봐줘봐.
어,
어, 화이팅이야.
화이팅!
예, 그래.
종식이 기를 받아갖고 또 열심히 살아야지. <laughs>
<laughs> 내가 네 길을 받아야지. 응?
어,
우리 석찬이. 응? <laughs> 그래.
아이고.
고맙다. 음, 음.
아이, 너가 와줘서.
자, 자, 안 되면 하면 되게 하라야.
어,
자, 안 되면
대결아!
되게 하라! 되게 하라! 되게 하라! 감사합니다.